명절 전날 저는 전을 부쳤습니다. 아들이 좋아하는 김치전, 며느리가 잘 먹는 호박전까지. 혼잣말이 습관이 되어버렸습니다. 이번엔 오겠지. 하지만 명절 당일 전화가 왔습니다. 엄마, 미안해. 수진이가 갑자기 편찮아서. 이게 벌써 세 번째 거짓말이었습니다. 그날 밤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. 이틀 뒤 손주 이름으로 온 택배를 받다가 핸드폰이 바닥에 떨어졌습니다. 화면이 켜지면서 음성 메시지가 재생됐습니다. 엄마, 할머니 집 언제 가? 나 할머니 보고 싶은데. 민서야, 조용히 해. 지금 리조트야. 할머니한테는 비밀이야. 손이 떨렸습니다. 병원이 아니라 리조트에 있었던 겁니다. 한 달 뒤 아들이 찾아왔습니다. 손에 든 건 위임장이었습니다. 엄마, 사기 예방하려고요. 여기 서명만 해주세요. 저는 서류를 내려놓았습니다. 리조트는 재밌었니? 거실이 조용해졌습니다. 민서가 보낸 음성 메시지 들었어. 다 알아. 엄마, 그게. 나는 너희가 오는 게 필요했던 게 아니야. 나를 속이지 않는 마음이 필요했던 거야. 이 서류는 서명 안 할 거야. 내 일은 내가 할 수 있어. 아들이 고개를 숙였습니다. 앞으로는 오고 싶을 때만 와. 거짓말하면서까지 내 마음 상하게 하지 마. 문이 닫혔습니다. 하지만 마음은 후련했습니다. 한 달 뒤 우편함에 손주 편지가 왔습니다. 할머니, 보고 싶어요. 다음에 제가 용돈 모아서 갈게요. 며칠 뒤 아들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. 엄마, 다시 시작해도 될까? 이번엔 진심으로 할게. 준서가 자주 오는 걸 바라는 게 아니야. 올 때는 진심으로 와. 그것만 지켜줘. 가족이라도 선이 필요합니다. 사랑도 중요하지만 존중도 중요하니까요.